지성 피부에 맞는 모공 커버가 잘 되고 이목구비를 또렷하게 살리면서 퓨어한 그런 화장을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아티스트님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대 컴공에 재학 중인 사 학년 대학생 김희서입니다. 뭔가 제가 화장을 잘 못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사진에 좀 부하게 나오더라고요.
어디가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요? 사진 찍어놓으면?
얼굴이 납작해 보이는 게 있는 것 같고요. 모공 커버에 제가 관심이 많은데 그것 좀 알고 싶어요. <laughs>
이렇게 막 닮고 싶은 연예인이나 뭐 아이돌이나 그런 거 있어요, 평소에?
저희 학교를 나오신 노윤서 배우님이 제 롤모델이셔가지고 어, 어, 아닙니다.
닮은 것 같아요, 약간.
<laughs> 아닙니다.
수석살롱의 수석 메이크업 아티스트 김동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번에도 오랜만에 오게 된 것 같아요. 굉장히 좀 아리따운 게스트분을 모시게 됐는데 그 포트폴리오에서 굉장히 좀 맑은 이미지였거든요. 깨끗한 이미지라서 한번 뵙고 싶다 했는데 실제로 오늘 들어왔을 때 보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단아하고 그냥 네, 예쁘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감사하죠.
감사합니다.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 텐데 오늘 어떤 컨셉으로 메이크업 하는지는 전혀 모르시죠?
네, 그쵸.
네, 사실 저도 정하고 이 촬영을 진행하지는 않아요.
아,
왜냐하면 어떤 제품을 주력으로 사용을 해야 할지 직전까지 고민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희서님 얼굴을 보면서 아, 어떤 메이크업을 하면 좋겠다 하는 느낌이 왔고, 조금 어, 고민일 수 있겠다 싶은 거는 이마 쪽에 트러블 자국 살짝 커버하는 거, 그리고 이제 모공 말씀하셨는데 사실 생각했던 것보다는 그렇게 모공이 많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어,
파운데이션은 저는 두 가지 제품 사용할 거거든요. 아모레 퍼시픽 통틀어서 가장 좋아하는 실크스테이 파운데이션 저도 오늘 발랐고요. 이 제품이 피부 결을 굉장히 좀 매끄럽게 커버하는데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되고 특히 모공 커버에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사용할 건데 피부 타입이 혹시 희서님은 좀 어떤 편이에요?
전 지성이에요.
사실 희서님 정도의 피부 타입이면 단독으로 쓰셔도 좋기는 해요. 저는 약간 수부지거든요. 시슬리의 이 제품이 틴트 제품인데 섞었으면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를 한번 믹스를 해볼 거고요. 파운데이션 보통 어떻게 바르세요?
저는 손으로 찍어가지고 이렇게 펼친 다음에 이제 퍼프로 두드려요.
음, 퍼프로? 어, 그렇게 하셔도 괜찮고요.
네.
저도 그냥 대충 이렇게 쭉 바르고 퍼프로 이렇게 밀듯이 모공을 살짝 메우듯이, 이게 그냥 한 번 발랐을 때예요. 굉장히 지금 얇게 발렸거든요. 한쪽만 보면 사실 아무것도 안 바른 어 그냥 내 얼굴 같은데 싶지만 보면은 그쵸, 네.
여기랑은 차이가 있네요.
모공이 살짝 블러된 느낌, 그리고 톤이 약간은 고르게 교정이 된 느낌. 이런 퍼프 쓰실 때는 잘못하게 되면 계속 찍혀요. 파운데이션은 손등에 넓게 펼쳐주고 이렇게 골고루 묻혀주세요. 슬라이딩해서 바를 때 이렇게 너무 많이 밀리거나 너무 많이, 많이 찍히지 않습니다.
초벌은 이렇게 끝났고, 그러면 이제 이 차 단계 넘어가야 되는데, 이제 이때부터는 본격적인 커버죠. 나 커버 좀 더 해야 되는데 하신다면 이제 브러쉬의 도움을 조금 빌려야겠죠. 양쪽에 고루 묻혀주고요. 커버 조금 더 하고 싶다 싶은 부분에 살짝 얇게 한번. 쿠션 쓰세요?
전 쿠션이 너무 떠가지고 못 쓰겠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네네.
조금 더 정교하게 커버가 필요한 부분들은 퍼프 이용해서 두드려 주시면 훨씬 더 좀 섬세하게 피부 화장을 마무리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웬만해서는 아마 커버가 다 될 거예요. 특히 이제 이 실크스테이 파운데이션 정말 <laughs> 커버력 좋거든요. 돌출되어 있는 트러블들이 있어요.
아, 맞아요.
이마에.
시험 기간이라 가지고.
아, 아, 만약에 이것까지 커버를 해야 된다고 하면 뭐 마무리 단계에서, 그러니까 외출 전에 한번 이제 콕콕 집어서 해주시고 파우더 탁 눌러주시면 훨씬 더 지속력 있게 메이크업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바로. 네.
희서님 얘기했던 쉐딩.
아, 네.
저는 사실 처음 보고 도대체 저 여성이 왜 쉐딩이 필요한 것인가. <laughs> 개개인에 따라서 그걸 조금 스트레스로 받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특히나 이제 희서님 보니까 여기에서 여기로 꺾여져 들어가는 각이 탁 꺾여져 들어가지 않고 약간 완만하게 들어가거든요.
아, 여기가요?
네, 사진 찍었을 때 여기가 이렇게 팅 부어 보여요.
아,
거기만 살짝 좀 건들면 된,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쉐딩 제품을 네, 사용을 할 거고요. 정교하게 하려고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이거 너무 이제 신경 써서 하는 순간 여기 너무 시커매지니까 그냥 파운데이션 살짝 묻어있는 이 퍼프에 가볍게 다시 묻히고요. 이제 이 완만한 이 부분을 좀 그림자를 더 진하게 줘야겠죠. 그래서 이 부분 살짝 첫째도 둘째도 자연스럽게. 저 이 정도인데 사실 어디 가가지고 나 얼굴이 너무 각졌어, 너무 커 이러면 이제 욕먹죠. 그래서 파우더 처리를 브러쉬로 슬렁슬렁 하는 거는 보셨겠지만 수석살롱에서 이렇게 퍼프로 파우더를 찍어서 바르는 건 처음이에요.
네.
저도 바르고 지금 진짜 제가 많이 발랐거든요.
네.
여기서 한번 네, 양을 조절해 주셔야 돼요. 제일 고민인 부분이 일단 여기 코 양 바로 옆쪽이 제일 모공이 잘 보이는 부분이죠.
맞아요.
네.
네.
절대 한 번에 많은 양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고 찍고 바르고 찍고 바르고 찍고 바르고 좀 귀찮더라도 before after 한번 볼까요? 파우더 이렇게 쓰실 때는 정말 얇은 매끄럽게 잘 발리는 파우더 선택이 중요하겠죠. 네. 피부 화장 어느 정도 완성을 해서 다음 단계로는 이제 블러셔 한번 네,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블러셔는 평소에 하세요?
제가 사실 위치를 잘 못 잡아가지고 네, 항상 하, 하면 실패해요.
아, 네. 근데 아, 예전에는 얼굴형이 길면 어떻게 해라, 동그라면 어떻게 해라, 어려 보이고 싶으면 어떻게 해라 이런 방법들을 제안을 했지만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쓸 컬러는 이 컬러예요. 음. <laughs> 약간 이거 쉐딩 컬러 같지 않아요?
음, 네네네. 제가 봤던 것들이랑 좀 다른 느낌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베이지 색상이고 약간의 펄감이 있는 블러셔고요. 다시 펄 있는 블러셔가 유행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
지금 아마 느껴지시겠지만 이 블러셔를 도대체 어디까지 바르는 거야 싶을 정도로 굉장히 이 눈 앞에 하고 다 바르고 있죠. 네.
네.
그리고 여기 살짝 연결을 시켜주고 이렇게 해서 블러셔 일 차적으로 완성하고, 저는 모든 메이크업 제품을 다 한 번에 완성하지 않거든요.
네.
피부도 한 팔십 퍼센트 해놓고 마무리할 때 보고, 블러셔도 일단 한 팔십 퍼센트 해놓고 마무리할 때 한 번 더 보고, 이게 약간 성격이 급해서 그런가?
아,
그래서 아이 메이크업으로 이제 한번 넘어갈 텐데, 아이 섀도우는 이 컬러, 네, P의 네, 케이스가 너무 귀여워서 한번 사봤고요. 두 가지 컬러를 섞어서 아이 홀을 따라서 가볍게 쓸듯이 발라주고요. 그냥 은은하게 좀 이렇게 명암이 살짝 들어가는 정도죠. 평상시에 그러면 아이 메이크업은 좀 하는 편이세요? 어떠세요?
어, 섀도우 정도. 속눈썹은 영양제 발라가지고.
워낙에 속눈썹 진짜 길어가지고 이게 담기나요? 진짜 길거든요. <laughs> 같은 컬러로 언더도 가볍게 눈 앞머리에 살짝 발라보겠습니다.
아,
아이라인을 평상시에 하세요?
잘 안 하기는 해요.
잘 안 하지, 그쵸?
네.
점막까지 다 채우면 약간 좀 답답해 보일 수 있는 눈인 것 같긴 해요. 점막이 약간 보이긴 하는데 이건 라인을 할지 안 할지는 이 속눈썹을 마스카라 한번 해보고 결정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속눈썹이 일단은 굉장히 길잖아요. 그리고 숱도 많은 편이거든요. 저는 그냥 브로우카라 제품 있죠.
아, 네. 어.
색이 많지 않은 거, 그런 것도 약간 고정력이 있으니까 좀 깨끗하게 쓰기 좋아요. 눈썹에만 쓰는 용도로 따로 구입하셔가지고 그렇게 한번 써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리고, 브로우카라가 그래도 틴팅되는 이 세럼보다는 더 유지가 잘 될 거예요. 이 제품이거든요. 패키지도 너무 귀엽죠. 네. 저도 처음 사봤는데 뭐 귀엽, 괜찮더라고요. 그냥, 그냥 눈썹 뿌리 쪽에 가볍게 끝으로 너무 많이 묻지 않게 이제 결을 살짝 좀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랜선 팀원분들은 이제 익숙할, 네, <laughs> 불고데 살짝 하겠습니다. 눈썹이 진짜 기네요. <laughs> 이대로 아이 메이크업을 끝내기는 살짝 좀 아쉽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언더 뒤쪽에 음영감을 더 줘서 약간 더 좀 선명한 느낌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이 수석살롱에서 네, 한번 소개했었는데 요즘에 너무 잘 쓰고 있는 에스쁘아의 아이 오프닝 펜슬. 요즘에 이제 뒤트임 한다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약간 음영감을 줄 수 있는 펜슬이고요. 이 컬러가 굉장히 좀 자연스럽게 음영감을 줘서 텁텁하거나 답답해 보이지 않지만 눈을 좀 선명해 보이게 해주더라고요.
너무 진하지 않게.
맞아요. 네, 그래서 희선님은 이제 약간 좀 그런 느낌의 제품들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아.
너무 나 했어! 이런 느낌보다는. 그리고 그 위에다가 아까 전에 여기 처음 썼던 섀도우 컬러 살짝만 좀 더 발라서 음영감 살짝 주고, 이제 여기에서는 이제 선택이에요. 조금 더 짙은 컬러, 이런 컬러는 그래도 더 선명하게 하고 싶다 하시면 한 가지 톤 정도 더 약간 딥한 컬러를 사용해 주셔도 되고, 난 그래도 깨끗한 느낌이 좋아 하시면 이 정도도 충분히 훌륭하죠. 점막 안쪽에 살짝만 터치하겠습니다.
라인 안 하겠습니다. 네. 안 하고 그냥 아이섀도우 이 정도 하고 마스카라 하고, 그리고 이제 대망의 센슈얼 파우더 매트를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혹시 센슈얼 파우더 매트 기존에는 써보신 적이 있거나 혹시 보신 적은 있으세요?
보, 본 적은 있어요. 예.
아, 네네네. 이 제품 뭐 워낙에 유명한 제품이기 때문에 안 써봤어도 아마 아, 본 적은 있어 하는 분들 대다수일 거예요.
네, 맞아요.
제형과 내용물과 그 다음에 어플리케이터까지 완벽하게 다 바뀐 새로운 센슈얼 파우더 매트가 출시가 됐습니다. 데어베어 컬러하고 핑크 헤이즈 컬러 두 가지가 나왔는데 색을 보고 제가 조금 당황했어요. 왜냐면 외관색은 그래도 어 굉장히 되게 트렌디하다, 정말 요즘 유행하는 누드 컬러구나, 누디한 계열이구나 했는데 <laughs> 보니까 이런 황토색인 거예요. 실제로 색깔을 한번 보면 정말 입술에 바르기는 조금 요런, 네, 신기한 컬러죠. <laughs> 요즘에 이런 말 쓰나요? 요물이에요. <laughs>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가 분명히 이 색이 예뻐서 샀는데 막상 발라보니까 왜 다른 색깔이 나오지? 하는 경험 있으셨나요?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아, 항상 그래요?
네, 네.
이런 고민을 가진 랜선 팀원분들은 이 제품을, 이 컬러 꼭 좀 주목해 주세요. 데어베어 컬러. 색상이 여기 손등에 발랐을 때와는 약간 다르게 조금 더 누디하게 나옵니다. 약간 더 베이지색이에요. 그리고 새로운 센슈얼 파우더 매트는 약간의 픽싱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술에 착 달라붙어서 이 톤을 한 톤으로 cover up을 해줘요. 이 데어베어 컬러 먼저 써주시고 그 다음에 원하는 컬러 써주시면 훨씬 더 상상했던 컬러와 좀 더 가깝게 표현하시...
잘 살릴 수 있는 거예요.
맞아요. 그럴 수 있을 거예요.
어.
사실 이 컬러 단독으로 써도 굉장히 좀 세련된 컬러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 <laughs> 톤은 아마 하나만 썼을 때 어울리는 피부톤이 흔하진 않을 것 같아요. 색깔 어때요? 이렇게 보았을 때하고 또 약간 다르죠. 약간의 입술의 붉은색이랑 섞이면서 뮤트하고 핑크하고 약간 브라운 색깔이 좀 묘하게 섞여요. 윗입술에 비해서 아랫입술 살짝 더 도톰하면은 네, 좋을 것 같거든요. 아래쪽에 살짝 이 컬러 좀 확장을 하겠습니다. 입술 라인 쪽이 너무 짙어서 고민이신 분들도 이 라인 쪽에 좀 집중적으로 발라주시고요. 예쁘긴 하다. 희서님 뭘 발라도 네. <laughs> 진흙을 발라놔도 네, 예쁘겠네요. 네. 그리고 이제 네, 핑크 헤이즈 컬러. 되게 얇게 양을 취해서 살짝 톡톡톡. 우리가 앞전에 이마 쪽은 좀 마지막에 다시 손을 대겠다고, 근데 진짜 네, 유분이 많이 <laughs> 올라왔어요. 많이 무너졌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는 약간 좀 고민이 아마 될 건데, 보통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좀 빨리 무너지니까 그럼 더 두꺼운 컨실러를 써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물론 맞아요. 두께감 있는 thick한 제형을 쓰면 조금 더 오래 버티긴 하겠지만, 문제는 무너지는 분들은 어떻게 해서 무너지거든요. 그럼 그런 두꺼운 제형들은 수정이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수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수정이 조금 더 용이한 얇은 리퀴드 타입을 쓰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마 쪽이기 때문에 색깔 선택 잘해야 돼요. 보통 스팟은 피부톤보다 밝아지면 커버가 잘 안 돼요. 문제는 여기 T존은 조금 더 그래도 밝아야지 볼륨감이 있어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밝지도 그렇다고 너무 차분하지도 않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조금 어두운 색상 먼저 한번 색을 보고 약간 밝은 색상을 믹스하겠습니다. 아까 처음에 그 파운데이션 썼잖아요. 그래서 파운데이션 남아있는 브러쉬 써주면 더 좋죠. 밑에 발랐던 파운데이션 색깔과 약간 더 가까워질 수 있으니까. 기존에 파운데이션 발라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브러쉬로 밀면은 약간 밑에 파운데이션 발랐던 게 벗겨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게 조금 신경이 쓰이시는 분들은 그냥 퍼프에 이렇게 골고루 묻혀서 두드리는, 꼼꼼하게 두드려 주시고, 이 정도 하면 웬만한 건 다 커버가 될 거고요. 그래도 약간 좀 붉은 게 보인다 그럼 그냥 감은 눈 하세요. 네, 그것까지 너무 피곤하게 살지 말자고요, 우리요. <laughs> 적당히 감은 눈 하고, 네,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 네. 다시 한 번 더 이 파우더로 브러쉬로 먼저 가볍게 눌러주고 퍼프 양 조절하고 꾹꾹꾹 눌러서 마무리. 이마까지 메이크업을 네, 끝내겠습니다. 정신경 쓰이시면 앞머리 그냥 내리세요. 아, 네, 실장님 오늘 스타일링은 앞머리 내리는 걸로. 네, 이렇게 이제 메이크업은 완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네. 진짜 뭘 해도 다 찰떡같이 잘 어울리시네요. 네. 괜찮으셨나요?
아, 신제품도 되게 컬러가 처음에는 좀 신기하다 했었는데 이게 보면 볼수록 이쁜 것 같더라고요.
재밌었어요? 아. <laughs> 저도 좀 특이하다고 생각했어요. 네. 되게 네, 묘한 그 매력을 가지고 있는 컬러죠.
네. 네, 네, 맞아요.
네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그 입술 바르시기 전에 쿠션으로 한번 색 죽이고 시작하시잖아요.
어, 네네, 맞아요.
근데 그거 대신에 이 제품을 사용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맞아요. 파운데이션이나 이제 쿠션 파운데이션 쓰시게 되면 다음 단계 색을 올렸을 때 그 파운데이션 입자도 피그먼트하고 섞이면서 좀 탁해지거든요. 근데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 같은 경우는 약간 이렇게 잘 붙어있기 때문에 글로스 발라도 많이 섞이지 않더라고요. 대학생 대표로 네, 센팜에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시청하고 계시는 랜선 팀원들도 새롭게 출시되는 센팜에 많은 기대와 그리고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음.